약 삼백 미터 앞에서 한반대로 방면 좌회전입니다.
어.
이어서 오십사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오십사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헛설 식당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
아.
러시아 비엠피가 지뢰를 밟아 거대한 연기가 피어오릅니다. 폭발의 충격을 이기지 못하고 비엠피는 힘없이 뒤집힙니다. 쿠르스크 전선이 격화되는 가운데 러시아군이 이 지역에서 막대한 손실을 입고 있다는 소식들이 전해지는데요. 우크라이나가 발표한 수치에 따르면 현지 시간 십 일 러시아군에서 천칠백칠십 명의 사상자가 발생하며 최다 기록을 세웠는데요. 바로 그 다음날 사상자 천구백오십 명이 나오며 하루 만에 최다 기록을 경신했습니다. 러시아군이 쿠르스크 전선을 압박하면 압박할수록 그 대가는 커지는데요. 지난달 러시아군 사상자 수는 하루 평균 천오백 명에 달합니다. 러시아군은 쿠르스크주의 삼십 대 이상의 장비와 대대규모 병력을 공격에 참여시킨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제사십칠 기계화여단은 이 공격을 저지하는 영상을